프랑스보다 강력한 전투기 엔진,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비밀작전 실행, 케이 사일사 엔진, 이만 사천 파운드 고출력의 놀라운 속력, 대한민국 세계 삼 위 엔진 보유국. 지이는 이십팔 일 경남 사천시 공군 제삼 훈련비행단에서 개최되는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최초 비행 기념 행사에 참여한다고 밝혔다. 지이는 이천십육 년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의 엔진 파트너로 선정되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백이십 대 전투기에 탑재될 에프 사백십사에서 사백 케이 엔진 이백칠십여 기와 관련 지원을 공급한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이 에프 사백십사에서 사백 케이 엔진 이 기를 탑재하며 최대 탑재 무장 중량 칠천칠백 킬로그램, 속도 마하 일 점 팔삼과 작전 반경 약 이천구백 킬로미터의 성능을 갖추고 있다. 지이는 한국 기업 및 고객과의 견고한 협력 관계를 통해 한국의 항공우주 산업 발전을 지원해왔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는 엔진 및 부품 생산, 유지보수 관련 전략적 협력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되는 에프 사백십사에서 사백 케이 엔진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의 현지화를 통해 생산된다. 김영재 지이 항공코리아 사장 겸 지이 코리아 총괄 사장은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그램은 한국의 국방력 지원을 위한 지이와 국내 기업들의 견고한 파트너십을 보여주고 있다. 지이는 한국형 전투기 보라매의 엔진 파트너로 협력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케이에프 이십일 위 성공적인 첫 비행을 축하한다. 고 말했다. 이어 그는 지난 사십 년 이상 한국의 국가안보와 방위산업에 신뢰받는 파트너로 자리해온 지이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국내 우주항공 기업과의 기술협력을 통해 한국의 방위항공우주 산업의 기반을 확대하고 성장을 지원하는 데 지속적으로 주력할 것이라고 밝혔다. 에프 사일사 엔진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동력원이자 미 해군의 보잉 에프 에이 일팔이 에프 슈퍼호넷, 보잉 이에이 일팔 지 그라울러, 스웨덴 사브위 그리핀 제이에이에스 삼구이 에프, 인도 테자스 마크 이 전투기, 그리고 록히드 마틴과 나사, 나사, 위 엑스 오십구의 동력원으로 사용되고 있는 세계적으로 입증된 첨단 엔진 솔루션이다. 현재까지 천칠백오십 기 이상이 인도되어 오백만 시간이 넘는 비행시간을 기록하고 있다. 지이 에프 사일사 엔진은 이만 이천 파운드의 높은 추력과 안전성, 신뢰성, 호환성 및 정비성을 자랑하며 약 이십 퍼센트의 추력 향상이 가능한 확장성을 제공한다. 특히 에프 사일사의 단순하고 모듈화된 설계는 정비의 신뢰성 및 용이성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가능한 가장 낮은 소유비용과 유연한 정비성에 기여한다. 지이는 전세계 군용 및 민간 항공기 엔진을 공급하는 기업이다. 한국에서는 오백 기 이상의 민간 항공기 엔진이 운용 중이며 천오백 기 이상의 지이 군용 엔진이 에프 파이브 제공호, 에프 일오 케이 슬램이글, T, 에프에이 오십 골든이글, 케이유에이치 수리온 헬기, 유에이치 육십 다목적 헬기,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 공격 헬기, 윤영하급 고속정, 울산급 호위함, 이지스 구축함 등 한국군이 운용 중인 항공기 및 함정에 채택됐다. 이. 케이에프 이십일 경쟁자 앰퍼샌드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 경쟁력 강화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투입된 팔조 팔천억 원의 막대한 개발비 회수, 생산 비용 억제, 적정한 운용 유지비 유지를 위해서는 해외 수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케이에이아이가 발표한 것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의 생산 가격이 팔백억 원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면 우선은 가격 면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출 시장에는 강력한 경쟁자인 라팔 에프포와 미국의 F, 에이 일팔이, F블락가 존재하므로 최소한 이들과 동등 이상의 성능을 갖추어야만 합니다. 밀리터리 리뷰 이지 오월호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경쟁자들의 현황과 신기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수출 경쟁력 강화 방안에 대해 자세히 비교해 분석해보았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전장 십육 점 구 미터, 높이 사 점 칠 미터, 폭 십일 점 이 미터에 아무것도 탑재하지 않은 공허 중량이 십이 점 일 톤, 최대 이륙 중량은 이십육 톤, 이만 오천팔백오십오 킬로그램, 이며 에프 사백십사에서 사백 케이 엔진. 이 기를 통해 최대 이십 톤, 사만 사천 파운드 위 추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팔일, 시속 시속 이천이백 킬로미터, 항속거리는 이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최대 칠 점 칠 톤의 무장을 장착할 수 있으며 기체 하부 동체와 날개에 열 개의 무장 파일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프랑스 라팔은 전장 십오 점 이칠 미터, 폭 십 점 팔 미터이고 공허 중량은 구 점 오 톤이며 최대 이륙 중량은 이십사 톤입니다. 엔진으로 스네크마 엠 팔십팔에서 이 엔진을 장착해 각각 만 칠천 파운드의 출력을 발휘함에 따라 총 출력은 삼만 사천 파운드 수준입니다.
미국 F, 에이 일팔이, F 블락는 정확한 제원이 공개되지 않았기에 기본형인 F, 에이 일팔이, F를 보면 전장 십팔 점 삼 미터, 높이 사 점 팔팔 미터, 폭 십삼 점 육이 미터, 공허 중량은 십사 점 오오 톤, 최대 이륙 중량은 이십구 점 구 톤입니다. 에프 사백십사에서 사백 엔진 이 기를 통해 최대 이십 톤, 사만 사천 파운드 위 추력을 발휘하며 항속거리는 두 발이 에이아이엠 구 엑스 장착을 기준으로 이천삼백사십육 킬로미터입니다. 기체 크기는 라팔 에프포가 제일 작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중간이며 F, 에이 일팔이, F가 가장 큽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최대 이륙 중량면에서 라팔보다 우월하고 엔진 출력에선 무려 만 파운드나 앞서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케이에프 이십일 이 최대 무장 탑재량에서 일에서 이 톤 정도의 라팔보다 우세함은 물론 항속거리도 길 것으로 예상되지만 아직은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아 정확한 비교는 곤란합니다. F, 에이 일팔이, F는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이 점 사 톤 정도 큰 대형 기체이고 동일한 에프 사백십사에서 사백 엔진을 탑재합니다. 다만 항공모함 탑재용 함재기라는 특성상 기체 구조, 이착함 장치, 접는 주날개 등에 추가되는 중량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보다 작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F, 에이 일팔이, F보다도 무장 탑재량과 항속거리 면에서 우월할 것으로 예측되며 이것은 F, 에이 일팔이, F가 가진 함재기란 숙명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차이입니다. 라팔은 독자적인 스네크마 엠팔십팔 엔진을 통해 미국의 정치적 간섭을 배제할 수 있었지만 실상 프랑스 엔진은 미국제 엔진보다 출력과 신뢰성에서 문제가 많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대만 공군은 미라지 마이너스 이천을 운용하면서 여러 번 터보팬 엔진의 터빈 블레이드에 균열이 발생하는 현상을 발견해 이천구 년에 미라주 마이너스 이천이 비행시간을 한 달에 여섯 시간으로 제한하기도 했습니다. 프랑스는 여러 번 기술진을 파견해 문제점을 보완하면서 가동률을 주당 열다섯 시간 수준으로 정상화시켰고 이천십 년에는 엔진 결함에 대해 보상하기도 했습니다. 라팔은 미라지 이천보다 발전된 엠팔십팔 엔진을 사용하나 여전히 대기밀도가 낮은 고도도에서 추력 부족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밀도가 높은 중고도 이하에서 속도를 높이면 엔진의 터빈 블레이드 수명이 크게 하락하는 문제를 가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들 문제는 라팔 에프 쓰리 모델에서 새로운 엔진 코어를 적용한 엠 팔십팔에서 이 스테이지 사를 사용하면서 크게 개선되었지만 전체적인 효율성과 성능 에서 케이에프 이십일과 F, 에이 일팔이, F가 사용하는 에프 사일사 엔진보다 뒤떨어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최대 경쟁자로 F, 에이 일팔이, F 블락가 거론됩니다. 미국 공군이 에프 삼십오 에이 위 높은 운용유지비로 고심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 해군이 발주를 확정한 에프 삼십오 씨는 고작 이백칠십삼 대뿐이며 미국 해병대 도입 수량 육십칠 대를 합산하더라도 겨우 삼백사십 대에 불과합니다. 본 숫자는 미국 해병대가 도입하는 수직 이착함형 에프 삼십오 비 삼백오십삼 대보다 작은 규모이며 처음부터 미국 해군이 에프 삼십오 씨를 주력기로 사용할 생각이 없음을 보여줍니다. 미국 해군은 왜 에프 삼십오 씨 숫자를 줄였을까요? 에프와이 이공일구 회계자료를 기준으로 에프 삼십오 씨 위 평균 도입 단가는 대당 일억 이천삼백에서 일억 삼천만 달러 내외로 현용 F, 에이 일팔이, F 블락 대비 두 배 이상 비싼 가격입니다. 여기에 추가해 미국 해군이 요구하는 작전 능력을 모두 지원하는 블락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경우 대당 천만 달러 백이십억 원대의 비용이 추가로 지출되어야만 합니다. 사실 에프 삼십오 씨 단가 문제는 미국 공군처럼 발주 수량을 크게 늘리면 해결할 수 있지만 미국 해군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이 오 세대 제이 이십 스텔스 전투기를, 러시아가 에스유 오십칠 피에이케이에프에이를 각각 생산 및 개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중국 해군이 구축한 강력한 에이이에이디 방어체계에 대응하기에는 에프 삼십오 씨 위 항속거리가 비교적 짧은 데다 미국 해군은 에프 삼십오 씨 위 높은 운용유지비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씨는 운용유지가 F, 에이 일팔이, F보다 월등히 비싸서 실전 비행을 중시하는 미국 해군마저도 통상적인 훈련 비행보다 시뮬레이터 훈련의 비중을 보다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해군의 결론은 에프 삼십오 씨를 필요한 최소 규모만 도입한 이후 훨씬 강력한 광대역 스텔스 능력과 항속거리를 갖춘 육 세대 전투기인 F, 에이 엑스엑스 획득에 보다 집중하고자 합니다. 그 대신에 현재 운용 중인 오백사십육 대의 F, 에이 일팔이, F를 F, 에이 일팔이, F 블락 사양으로 개량해 이천삼십 년대 이후에 육 세대 전투기인 F, 에이엑스엑스가 등장할 때까지 사용할 계획입니다. 즉, 이천사십 년대까지 사용될 주력 전투기입니다.